아, 형님 접속은 했고요. 형님이 맡겨주신 게 패키지 전부 까고 명코 상자 봐보고 클치하고 싶은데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 까신 거는, 아, 이거 저거다. 에피소드 패키지 맞죠? 에피소드 패키지. 와, 컨텐츠가 좀 많습니다. 코인 상자만 지금 104개가 있고요. 104개. 팩부터 한번 해보죠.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 오! 보라번개! 보라번개라서 아이고, 그래서 희귀 3장이 나왔어요. 여기서 좀 잘 나왔네. 두 번째 영웅은 최소 4개. 4개 생각해 보겠습니다. 4개. 솔직히 요즘에 제가 뽑기 여러 번 해봤는데 영웅 잘 안 나오거든요? 이럴 때 자연산이라도 혹시나, 정말 혹시나. 아이고, 희귀 하나? 여기가 아닌가? 여기서 만약에 안 나오면 저는 아덴마을로 가겠습니다. 아덴마을. 와, 야속하다 야속해. 희귀 하나? 네, 아덴마을로 갈게요. 그러게, 희귀는 잘 나오는데 문제는 영웅이 안 나와요. 빨간 번개. 아, 맘보토끼고. 이게 뭐야? 파란 번개 옆에. 나왔어, 나왔어. 아주 좋습니다. 헬바인 드디어. 10개에 하나 맞네요. 10개에 하나. 10개 하나니까 3개 남았습니다. 3개. 아, 불데스랑 이런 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오, 뭐야. 아, 이거 보지도 않았는데. 카스파 나왔어요? 2개 나왔습니다. 2개. 아, 또 지금 올인하고 있다고 카스파 줬습니다. 마지막. 보라번개! 보라번개 옆에 개랭도, 아, 자연산 먹는가 했다 진짜. 아, 2개. 그걸 딱 정가긴 한데 저는 아직 배고프거든요? 2개 남았습니다. 진짜 안 나온다. 이렇게 보면 이게 뭐 슬롯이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차자자자자자 장창창. 2배. 자자자자자자. 돈 날라갔고요. 뭐가 달라 슬롯이랑. 아우, 다 돌아가네 다 아주. 마지막 빨간 번개. 아, 뭐야, 이거 발록이잖아. 아, 희귀세장. 너? 아, 거대 미노타우로스 데몬 속해. 마무리. 희귀는 그래도 잘 떠줬네요. 희귀는 진짜 최상급입니다. 여기서 불데스, 골데스 나면 대기만성하면서 컬렉 많이 올라가요. 오? 이게 뭐야? 희귀 확정인데 전설이랑 불데스가 껴있어요. 제발 희귀 빼고 넘어가. 희귀 넘어가고 멈춰 이제 멈. 아, 희귀 3장.
보라번개. 보라번개 옆에 일단은 골데스 한 마리 있습니다. 보라번개 옆에 골데스! 아, 진짜 안 나오네 진짜. 나왔다 이제. 보라번개. 보라번개 옆에 두 개. 일단 이거 보라색 옆에 빨간색 번개. 빨간색 번개 전설도 있는데? 아, 진짜 줄리가 없지. 마지막 깔끔하게 영웅을 가져 갑니다. 아, 코인이 중요하니까 코인 한번 까볼게요. 코인 명코로 다 100개라서 진짜 대박 나면 600만 개 모을 수도 있거든요. 나머지들도 다 코인으로 바꾸신다 했으니까 4개씩. 얘는 5만, 2만, 5만. 왜 이리 안 떠? 10만 개 하나 나올 때 되는데. 2만, 2만, 1만. 아, 24개로 몇 개 먹은 거야? 37만 개 망해버렸네? 여기서 3배 먹습니다. 한꺼번에 까야 대세야. 그래야 잘 나온대. 그래요? 30만 개, 50만 개 제발. 하, 진짜. 아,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아, 제발. 아, 그게 맞나? 좋았어. 10만 개 드디어 하나 터졌고요. 5만 개, 1만 개, 1만, 1만. 제발! 133만 개? 몇 개 깠어 지금? 아, 80개 까서 130만, 아, 50만 개 터줘야 돼요. 50만 개. 5만, 1만. 아, 와, 이거 맞나 싶다 진짜. 5만, 2만, 1만. 와, 진짜. 아, 오늘 하지 말았어야 되나? 진짜 두 배도 못 먹었어. 그리고 다른 거에서 명코 말고 명코 값을 다른 거에서 먹으면 되니까. 크루세이더는 명코.
얘는 이렇게 가져가고 가자. 그래요. 어차피 이거 잘 나와주면 돼, 그치? 선택은 도전으로. 성공 확률 20%입니다. 20%. 하나 떠도 이득이에요. 맞아요. 하나 떠도. 실패하더라도 신비팩 나와가지고 하나만 떠도 이득. 두 개 이상 뜨면 대박이죠. 첫 번째, 기니야 믿는다. 자, 첫 번째 성공! 갑니다. 두 번째 갑니다. 성공! 성! 갑니다. 제발 성공! 나이스! 아유, 줄 거면 좀 일찍 주지. 어? 심장 쫄리게. 줬으니 다행이다. 자, 오늘 뽑은 거 다 합성 가볼게요. 앞에서 번개 하나, 둘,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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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세 개, 네 개, 네 개. 10장 이상 떠야 되죠. 10장 이상. 하나, 둘, 셋, 네 개. 아, 세 장에 7장, 8장, 10장 떴네. 딱 확률이, 딱 확률 진짜. 영웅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다른 것들이 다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최대한 영웅 먼저 먹고 하겠습니다. 두 번 갑니다. 남자는 좌, 찢! 아이, 우! 얜 떴다. 찌릿! 와, 잠깐 몇 개 있어? 8개 있으니까 여기서 한 장만 나와도 원래 확률인데 이미 두 장 들어가서 10번. 10번 중 2개 노려보겠습니다. 최소 2개. 저는 아니야, 양심 없이 3개 노려, 3개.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안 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가 쳐버렸네? 설마 쌍번개? 아, 쌍번개는 아니고. 하나, 두 개 더 맞으면 됩니다. 아, 얘도 하나밖에 없는데? 아, 얘는 안 쳤고. 둘, 찢! 아, 한번 리셋했다가 고! 좌! 우! 좀! 쳐! 아, 갑니다. 찢! 얜 쳤다. 쳐야지, 이건. 나이스. 두 장. 얘도. 너도 쳐. 너. 아, 너 안 쳐? 그러면 가운데. 쳐, 너는. 두 장. 마지막.
한 장만 더. 그래요. 확률보다 높게. 클릭. 쳐라. 쳐! 쳐! 이게 좀 애매하게 아쉽단 말이지. 보급은 딱 해서 전변까지거든요. 형님 전변까지. 그래서 영웅 이거 하나 받을게요. 영웅 받고 나머지잖아. 이거 도구리. 가자 인씨야. 다 필요없고 도구리만 떠줘도 오늘 거 다 맨징입니다. 그쵸? 가자. 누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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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나이스! 나이스! 아, 맨징! 본주 형님, 그래요. 다른 거 다 망했는데, 떴어, 떴어. 와, 다른 거 다 망했는데, 이것만 돼도 나이스죠. 일단은 본주 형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요거는 축하드리고 잠금해둘게요. 패키지 값은 돌려드렸고, 나머지 이거 카드 교체 다 확정할게요, 형님. 요거 헬바인, 오늘 카스파 나온거, 다크사이드 HP 50 컬렉. 자, 그리고 요거까지 오늘 내가 뽑은 걸로 갈게요. 제가 뽑은 걸로. 요렇게 갑니다. 3, 2, 1. 얘까지 가져가면 뭐 오늘 뭐 패키지 잘 가져간 거죠, 그쵸? 클릭. 설마? 여기서? 아이, 달질이랑 있는데 까비. 아, 이거는 안 나왔네. 15%는, 15%가 되긴 했는데. 아, 그래도 이게 뜬다. 와, 이게 뜨는구나 진짜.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